자, 오늘 저는 이 길을 쭉 따라서 산야초 탐방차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가는 길목에 지금 보니까 지금 제 눈앞에 아주 특이한 녀석이 얼굴 내밀고 있네요. 자, 보십시오. 앞에 뭔지. 자, 가까이 갑니다. 자, 짱! 요겁니다. 야, 이빨 좋죠? 엄청 멋지게 생겼습니다. 잘 생겼네요. 바로 이 녀석은 그림도 유명한 백하수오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야, 하트 참 좋죠? 이 백하수오의 특징은 잎이 뾰족하고요. 또 여기에 이렇게 잎과 잎 자루가 연결되는 부분이 이렇게 여성들 그 뭐 목도리나 애리 이런 것처럼 동그스름하게 하트 모양이죠. 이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잎이 워낙 멋있고 날씬하다 보니 보통 사람들은 그냥 산속에 요조숙녀라 부르죠. 요조숙녀, 그죠? 참 잘생겼습니다. 야, 줄기가 아주 가느다라. 그러니까 밑에서 얼마나 큰 게 올라왔는지 또 어떤 녀석인지는 제가 보지 못했고요. 차곡차곡 내려가면서 잎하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. 밑에 쪽 잎도 야, 참 잘생겼다. 또 밑에 보자. 여기도 야, 여기는 더 잘생겼다. 야, 참 좋다. 야, 보십시오. 이 멋진 잎에 아마 뿅 안 갈 약초꾼들이 거의 없죠. 그 정도로 이 백하수오는 잎이 아주 멋있습니다. 저희가 사실 저는 수십 년째 이렇게 약초 수업을 하고 하지만은 언제나 이 백하수오는 볼 때마다 가슴이 설레고요. 참 두근두근거립니다. 자, 지금 이까지는 제가 확인했는데, 아이고, 잠시 조금 더 내려가서, 자, 밑에 줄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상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쪽에 또 보니까 여기 또 줄기가 있네요. 이쪽 줄기에 하나 있고 또 이쪽에도 하나 있고, 야, 여기도 잘생겼다. 참 잘생겼죠? 자, 이 끝을 보니까 이제 꽃이 맺으려고 이렇게 꽃 봉우리가 맺는 중입니다. 꽃을 피우려고. 그죠? 자, 이제 그렇다면 또 이 살살 자, 지금 여기에 가득 나와 있는 이 나무는, 즉 풀은 왕호장근이죠. 아, 왕호장근 아니, 호장근이죠. 호장근. 호장근은 제가 뒤적이고, 와, 밑에 보니까, 밑에, 잠깐만요. 제가 치기 파래를 하나만 조금 작게 두고요. 야, 밑에는 이 파리가 엄청 멋있습니다. 자, 많이 달려있죠?
야, 뿌리가 어디쯤이고 어디서 과연 올라온 녀석이고. 아, 여기가 지금 여기 보입니까? 여기 이제 줄기네. 줄기가 한 포기가, 한 포기, 아, 한 포기 아니구나. 여기 또 있고, 그죠? 잠깐만요. 지금 안 보이네. 자, 여기 한 포기 있고, 또 이쪽에도 한 포기 있고, 두 포기가, 야, 잘생겼다. 뭐 아주 큰 대물은 아니고요. 제가 보니까 이 녀석은, 여기 또 보니까 아주 작은, 아, 아니구나. 작은 가지네. 자, 제가 잎을 보니까 나이가 그렇게 오래된 것은 아니고요. 제가 느낌에 아직 뿌리를 안 캐봐서 모릅니다. 약 한 20년 정도 된 그런 백하수로 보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잘 보입니다. 잎. 잘 모르시는 분은 이 백하수 잎을 잘 봐두시고요. 야, 좀 올라가면은 사실 제가 이거 이파리 하나를 뭐 징이파리든 호장 이파리든 간에 하나하나 다치지 않게 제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보는 중입니다. 야, 잎 좋다. 잘생겼다. 참 잘생겼죠? 백하수, 그죠? 자, 그러나 오늘 저는 이 백하수 이 녀석하고 이 녀석 두 개를 채취하지는 않을 겁니다. 그냥 촬영하고, 다음 또 언제가 기회가 되면 와서 또 촬영하고, 또 겨울에 이렇게 씨방이, 가을이죠. 늦가을에 씨방이 달리면은 또 멀리 퍼뜨려 주기도 하고, 저는 이렇게 감상하는, 즉 보는 의미로 끝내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백하수 잘 보셨죠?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. 감사드립니다.